우, 웃음이 나왔어. 막 드라이버 막 삼백 미터 때리는데 어프로치는 막 꾸부정하게 서가지고 어드레스 꾸부정하게 하고 그냥 폭 깎더라고. 손목을 이빠이 써가지고 내가 그냥 좀 웃기더라야. 삼십 미터 이내 어프로치는 절대 손목을 쓰면 안 된다는 거. 예, 그 정도는 저도, 예, 알고는 있죠. 예, 근데 이제 손목을 쓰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그, 그날 컨디션에 따라 틀려져요. 항상 손목 안 쓰고, 예, 쑥쑥 미는 걸로. 예, 삼십 미터 이내 어프로치는 그렇게 해야죠.
보미 형 보고 있죠?
예, 솔밭길 형님 오셨어요. 예,
현우 형 보고 있죠? 내가 삼백십이 미터 깨버릴 거예요.
삼백십이 미터. 아우, 조금 부족하네. 음, 많이 부족하네.
Ready.
아, 형님 아까 오셨어요? 예. 탄도가 조금 나가가지고 조금 떠가지고 아쉽네요. 예. 대진이 맥시멈은 그 이백구십 후반에서 삼백 초반 정도.
삼백삼 한번 찍었어.
삼백삼. 어.
Ready.
아, 탄도가 아쉽네. 탄도가. 탄도가 여기서 한 발사각이, 발사각 몇이야? 발사각이 지금 십일 도, 발사각이 한 구 도, 구 점 오 도 정도 되면 아, 삼백 미터는 넘어갈 것 같은데 발사각이 조금 아쉽네. 발사각이 많이 아쉽네. 아, 다론이 항상 거기네요. 네. 캐리가 항상, 네, 발사각 구 점 이 도, 볼스피드 칠십육 점 삼. 아, 잘 맞았는데 인식 못했네.
아씨, 겁나 잘 맞았는데.
어, 방금 잘 맞았는데요. 어.
어, 캐리로 삼백 이상 찍어야 돼. 음, 그래야 런 한 십 미터 생각하고 그 정도 하겠네. 어우, 소리 좋고. 아, 탄도가 높았네요. 그 왼다리, 어, 왼다리가, 왼다리. 예. 자, 켈리님 딱 나만큼 치네. 아우, 잘 치시네요.
Ready.
빠샤. 아이고, 탄도가. 자, 인투더 스카이 형님, 안산 모임에서 잘 놀다가 마눌님 산에 걸려서 중탈했습니다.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예. 그죠. 예. 근데 또 이제 그, 그 상대성이라고, 예, 이제 또 집에 계시는 이제 형수님들이나 제수씨나 사모님들이 그 역으로 생각하면 저희가 집에 있고 밤에 막 그 와이프들이 나가서 논다고 하면, 예, 또 참 그것도 좀 그러죠. 상대성으로 이게 다 이해를 해주고, 예, 안 걸리게 거짓말 돼가면서 노래한다는 거.
어, 또 칠십팔까지 때리면 안 나오네.
칠십팔 때렸어?
오씨.
닥쳐라 최장타 부산 형님. 예.
Ready.
형님, 예. 자, 역지사지로, 예, 오늘의 사자성어 역지사지 다 아시죠? 예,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이해는 가더라고 형님. 예.
아이씨, 못 찾지.
자, 곰 쓸개턴 놈님 어서오세요. 예. 아, 교환이 형 어서오세요.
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?
자, 쓸개 털린 놈, 곰 쓸개 턴 놈, 뭐, 곰, 어, 곰이 맞네요. 예.
아, 삼백십이, 씨, 깨하는데, 씨.
삼백십이, 마의 삼백십이.
Ready.
마지막 하나만 치고.
자, 우리 놀이터, 예, 놀이터 그 레시피를 항상 올려주는 교환이 형. 예, 오늘 뭐 먹었나요? 음.
예, 열두 시간. 예, 보니까요. 그 집에서 그 집에서 기다려줄 수 있는 시간이 열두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보통 평균. 그 정도면 연락 한번 오죠. 예. 그러니까 그 초저녁에 이제 그 집에 있는 가족들 다 재우고 그때 다 나와야죠. 자, 교환이 형 오늘 컵라면과 비비고 군만두.
오!
예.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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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아!
자, 나이스이글님 어서오세요. 자, 티 높이가, 대진이는 티 높이가 오십오요. 오십오지?
지금 육십이요.
아, 지금은 육십. 아, 좋았는데, 소리 좋았는데, 방향이.
나와요, 계속. 칠십팔.
어, 칠십팔 나와? 어, 볼스피드 칠십팔 점 사.
네, 하나 딱. 세 개만 치면 될 것 같아요.
자, 봉규박 형님께서 대진씨 칠십팔 미터 세크는 샤프트 강도가 약함. 어제도 오빈할 때가 칠십칠 점 칠팔이었어. 아, 우리 역시 교수님. 아, 데이터로 말씀하시죠. 아, 탄도가 좀 높네요.
와, 웃긴다.
허리 나가네. 아직 삼백십이 안 깨졌나요? 네, 안 깨졌어요. 고미가 팔십 일 이상이 나와야 한다고. 어. 자, 쭉쭉. 항상 캐리가 꽉 이백팔십이에요, 여기서. 예. 야, 대진아, 그 고미가 장타 치는 걸 내가 보니까 그 폼은 영 엉망이거든.
네? 네. 네.
폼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빠이 그냥 뭐 그냥 한번 무조건 세게 친다는 폼으로 한번 쳐봐. 폼은, 응.
근데 보시면 정확성을 봐야 돼요. 저는 빨랫줄을 이렇게 살짝 안 죽는데 고명은 계속 죽잖아.
아, 원래 그래요. 장타자들 보니까 형석이도 폼이 그냥 겁나 웃기더라. 그냥 장타자들은 폼 신경 쓰지 말고 이빠이 때려봐 그냥. 어, 좋아. 어, 좋아. 그런 폼. 어, 그런 폼. 근데 탄도가 좀 많이 떴다. 어, 조금 아쉽네. 자, 자, 볼스피드 칠십팔. 어, 어차피 하나만 들어가면 돼. 예. 어차피 하나만.
우셔. 아이고, 약간, 약간, 약간. 아, 삼백 미터 오늘 한 번 안 나오네. 네, 박무열님, 네, 어서오세요. 종훈아, 집에 안 가냐? 네, 집에 가야죠. 네.
아, 마지막 하나.
자, 자, 마지막 하나. 네. 아으, 삼백 미터가 안 되네. 이게 이제 볼 스피드 칠십육 점 칠. 음, 좋은데. 짱또르님 반갑습니다. 그렇죠. 예, 이제 지지를 선언하는 걸로. 예, 지지. 장타는 지지. 지지.
아, 야, 몰라, 씨.
칠십칠 점 오. 지지. 장타는 지지하는 걸로. 자, 젖먹자님까지. 어우, 빠샤. 아, 탄도가
어, 이제 칠십구 나왔어요.
칠십구 나왔어?
네.
자, 우리 고미가 허리를 좀 더 쓰래. 어, 어, 허리를, 우리 고미가 허리만 좀 더 쓰면 그 나오겠대.
칠십구 나왔어요.
영신님 어서오세요. 아우, 빠샤. 빠샤. 으쌰. 칠십칠 점 오. 백스핀 천사백 이하. 예, 백스핀 천사백 이하 나와야 한다는 거. 어우, 빠샤. 우리 봉구방 형님께서 또 데이터를 말씀해 주시죠. 예. 체중을 늘리고 하체 단련해야 삼백 미터 갈 수 있음. 예. 자,
아, 열받아.
자, 칠십팔 점 오까지 나왔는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로.
아, 뿌이, 뿌이.
자, 곰이가 나 오늘 장타 안 친다. 에이, 그, 이제 그 세계 기록 보유자의 여유죠.
이게요,
예.
제가 키하고 몸무게도 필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키가 백칠십육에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인데 도저히 칠십팔, 칠십구, 팔십 이상이 안 나오네. 비전에서는 그렇게 나왔거든요. 팔십까지. 근데 여기는 안 나오네. 조만간 제가 지금 연습 중이니까 우리.